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주님과 함께 5분 묵상의 시간을 갖겠습니다. 오늘은 사사기 2장 말씀을 묵상합니다. 본문 말씀은 사사시대 직전의 상황과 사사시대 전반에 걸쳐서 나타난 이스라엘의 패역한 모습을 요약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상숭배로 인해서 부패한 가나안 족속들을 쫓아내라고 명하셨으나 그들은 그 명령을 거부하고 가나안 종교를 받아들여 불행을 자초했던 것입니다. 여호수아가 죽고 여호와를 알지 못하는 세대가 등장하면서 하나님을 마음을 경록게 한 기록입니다. 그러나 은혜의 하나님은 언약을 깨뜨린 이스라엘을 회복할 수 없는 상태로 내버려 두지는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사사와 선지자들을 통해서 그들이 돌아설 것을 끊임없이 권고하셨으며 하나님의 큰 심판 때에도 남은 자들을 통해서 새 언약의 길을 예비하셨습니다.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언약을 보면 이스라엘 사람들은 가나안 족속들을 동정해서도 안 되고 언약을 맺어서 그들을 이스라엘의 공동체로 끌어들여서도 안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자신에게 속한 백성을 택하셔서 그들이 자신의 명령대로 행함으로써 하나님 나라를 건설하게 하시려고 이스라엘과 시내산에서 언약을 맺으신 것입니다. 지금까지 그 언약은 유효했는데 그들은 언약을 어겼으며 그 결과 고통을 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분명 하나님은 모세와 여호수아와 언약을 세워서 이방신들을 섬기지 말고 절하지 말라고 분명히 명령했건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수아 그 시대 사람들이 죽자 이방신을 섬기기 시작했다라는 사실입니다. 여호와 목전에서 악을 행하며 바알을 섬긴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방신을 섬기는 그 자체가 악이라고 했습니다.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주인에게 영광을 돌려야 마땅하건만 이방신에게 가까이 함으로 믿음이 약해진 백성들을 보고 질투하시는 하나님의 심사를 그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드러내신 것입니다.
백성들이 이방신을 섬기면서 고통은 크게 달했고 하나님은 마음을 돌이키시고 다시 사사들을 세워서 압제당하는 백성들을 구출했지만 다시 사사들이 죽자 열조보다 폐괴하여 다른 신을 쫓아 섬기고 절하고 그 행위와 패역한 길을 그치지 아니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상숭배로 부패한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라고 명하셨지만 그 명령을 거부하고 가나안 종교를 받아들여 불행을 자초하여 그 결과 하나님은 남겨둔 열국을 다시 그들 앞에서 하나도 쫓아내지 아니하셨다고 본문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묵상하면서 질투하시는 하나님 깊이 생각해 보아야 되겠습니다. 얼마나 사랑하셨기에 하나님이 그토록 질투하셨는가 말입니다. 자기 백성에 대한 간절한 소원이 그 질투에 담겨 있었을 것입니다. 당신의 자녀를 뺏기지 않기 위해서 질투하는 그 모습이 얼마나 우리에게 가슴 벅찬 일입니까? 질투할 만큼 큰 사랑을 베풀어 주시는 우리 하나님임을 우리는 잊어서는 결코 안 될 것입니다. 사랑이 깊어질수록 질투도 깊어지는 것인데 믿음이 약해져가는 우리를 보시고 우리를 극진히 사랑하시는 하나님이 우리를 바라보시면서 질투하시는지 헤아려보는 저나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